센트리얼 휘트니스는 GX 프로그램, 필라테스, 그리고 웨이트 등 여러 가지 운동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글래머러스 운동 프로그램이 회원님들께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.
처음에는 힘들었는데 볼살이 빠지면서 라인이 잡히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.
바디라인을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동시에 식단까지 관리해주니 좀 더 효과적이겠죠?
떡볶이나 칼국수처럼 다이어트 하면서 먹을 수 없는 음식들 있잖아요.
자유식을 먹을 수 있다. 다이어트 할 때 흔치 않은 일이거든요. 보통 다이어트 실패 요인 중 가장 큰 원인이 식이조절인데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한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. 이 글램카페 안에는 가르시니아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해요. 그래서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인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
아메리카노보다 조금 달달한 맛이라고 할까요? 그래서 굉장히 먹기가 편하고요.
몸이 좀 더 가벼워진 것 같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